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크리스마스 시즌을 바라보면서 무슨 말씀을 준비할까 고민하던 중에 성경의 가장 엑기스죠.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암송할 만큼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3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꿈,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 사랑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통해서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 잘 부르고 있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찬양을 작사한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바로 프레데릭 마틴 레만 목사님인데요. 이분은 미국의 농촌 작은 교회에서 목회를 하면서 생활이 어렵다 보니까 공장에서 일을 하면서 틈틈이 영감이 떠오를 때마다 이렇게 많은 찬양의 곡을 쓰기도 했습니다. 레만 목사님이 1917년 캘리포니아 패서디나에 있는 치즈 공장에서 일을 하던데 이 공장에 치즈 주문이 많이 들어와서 숨 돌릴 틈조차 없었다고 합니다. 레만 목사님은 바쁘게 오전 작업을 마치고 점심을 먹으려고 공장 마당 한쪽에 앉아 아내가 정성껏 싸준 그 도시락을 꺼냈습니다. 그는 일이 고단하고 힘들었지만 도시락을 싸준 그 아내의 마음이 너무나 귀해서 가난하지만 굶지 않고 이렇게 먹을 것을 끼니마다 해결해주는 그 아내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감사하면서 그 도시락 뚜껑을 열었는데 그 도시락 안에 메모지가 한 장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 메모지에는 유대인이 지은 찬양시 하다무트가 적혀 있었습니다. 레만 목사 부부는 평소에도 은혜로운 말씀이나 좋은 시가 있으면 서로 이렇게 공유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레만 목사의 아내는요, 하마무트 이 시를 읽고 감동하여 눈물을 글썽거리고 이 시를 이제 남편에게 준 거예요. 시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세상 모든 갈대, 나무까지 모든 초목을 펜으로 삼고 온 세상의 바닷물을 잉크로 채우고 온 인류가 다 능숙한 서기관이라고 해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 그리고 놀라우신 이야기를 다 적을 수 없다. 이 시에 감명받아서 바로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노래를 작곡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이십니까? 우리가 늘 묻는 가장 근본적인 질문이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생각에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또한 공의로우신 하나님, 은혜와 자비가 넘치는 하나님, 이렇게 알고 고백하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와 같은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믿음 생활을 해옵니다. 과연 그런데 우리의 고백처럼 과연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그런 고백의 하나님으로 우리의 삶을 주장하고 있습니까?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가 늘상 생각하는 그와 같은 모습처럼 하나님에 대한 신실한 믿음의 모습들이 그런 자리까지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가고 있습니까? 능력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면서도 우리는 그 능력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면서도 우리는 그 은혜 앞에 나아가려고 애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단순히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으니까 그런 하나님일 거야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에 대하여 어느 정도 선을 긋고 있는 것이죠. 출애굽기 3장 14절에 보면 하나님을 스스로 있는 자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자신을 스스로 있는 자라고 말씀을 했을까요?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라는 말씀이 등장하죠. In the beginning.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말씀합니다. 자, 그런데 요한복음 1장 1절에서도 바로 이 태초라는 말씀이 나오죠. 여기에서 이 태초는 창세기의 태초와는 조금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여기서 태초는요, 천지 창조보다 훨씬 전에 하나님에 대한 존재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영원 전의 시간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천지 창조의 시점이 아닌 시작이 없는 영원 전부터, 즉 말씀 되신 예수님은 영원 전부터 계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하나님은 요한복음과 창세기에서 보여준 것처럼 앞으로도 영원히 함께 우리 가운데 계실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정리하면 스스로 있는 자이신 하나님은 시작과 끝이 없는 영원하신 하나님이다라고 우리는 분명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은요, 세상의 다른 신들과는 분명 다릅니다. 세상의 신은 영원성이 없지 않습니까? 스스로 존재하지도 않습니다. 시작과 끝이 반드시 있습니다. 사람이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신들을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세상의 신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또 누군가는 믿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우리는 점을 보러 가고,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우리는 세속적인 그 미신 속에 빠져서 그것을 또한 함께 믿는 이중적 신앙의 잣대를 가지고 우리의 신앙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살렘왕 멜기세덱과 아브라함의 표현입니다. 창세기 19장 14장 19절에서 바로 하나님을 향하여 천지의 주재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22절에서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다라고도 그렇게 창세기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신가? 천지의 주재다. 모든 우주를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이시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분은 지극히 높으신, 오직 그분만이 영광을 받으실 수 있는 만유의 하나님이심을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의 표현을 빌리면 로마서 8장 15절에 사도 바울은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우주의 주인이신, 만유의 주이신 그분을 어떻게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습니까? 그것은 성자 하나님께서, 바로 예수님께서 시작과 끝이 없는 이 제한된 세상에 오셔서 인간의 몸을 입고 성령으로 잉태되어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를 대속하여 십자가의 그 모진 고난 당하시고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예수 믿는 우리 모두가 구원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것이 은혜라고 우리는 늘 고백합니다. 그 은혜 앞에 서는 것이 바로 내가 비록 아무것도 가진 것 없지만 우리는 만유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아버지라, 아빠라 부를 수 있는 놀라운 자리 가운데 세워지게 된 것이죠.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그 사랑을 우리 마음 가운데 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 임재하시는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 하나님을 향하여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 놀라운 은혜의 마음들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신 것이죠. 이것이 얼마나 크고 감동되는 일입니까? 크리스마스 시즌을 보내면서 예전 같지 않은 모습을 보죠. 과거 같으면 화려한 도시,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취해서 마음껏 마시고 여러 가지 많은 유흥들을 누리면서 그렇게 이 크리스마스 시즌을 보낼 것입니다. 지금은 코로나19로 인해서 모든 것이 멈춰져 버린 상황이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과연 우리는 어떤 크리스마스를 기대하고 있고 우리가 바라보는 예수님, 우리가 기대하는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우리는 한 번 더 고민하면서 이번 크리스마스를 맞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첫사람 아담의 죄로 인해 우리는 영원히 죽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사람 아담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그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그 아버지 앞에 순종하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 이 제한된 세상에 오셨을까? 왜 하나님께서 이 제한된 세상에 육신의 몸을 입고 그 아들을 이 땅 가운데 보내어 주셨을까? 그 하나님의 관심사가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한 사람 한 영혼인 것이죠. 다시 말하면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개개인들의 그 마음들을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그 사람에게, 그 영혼에게 하나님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모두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어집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기 위해 하나님은요, 바로 한 사람을 찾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한 사람, 하나님께 예배하는 한 사람, 하나님을 향하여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 한 사람의 영혼을 찾기 위하여 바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그 고난의 길을 걸어 가셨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어드리기 위해 세상을 향해 그들이 믿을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많은 프로그램들을 운영합니다. 제자훈련, 새신자 초청 예배, 또 내적 치유, 그 밖에 다양한 이벤트를 가지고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프로그램들을 운영하죠. 그러면서 그들 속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안타까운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이 말하는 일반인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그들 속에 참복음이 들어가도록 하기 위해서 연예인들을 동원하고 많은 가수들을 동원하고 여러 가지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서 복음을 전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간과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우리가 인정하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음은 세상의 모든 권세도 무릎 꿇게 하신 능력 있는 이름의 권세가 아닙니까? 예수님의 이름은 모든 권세와 능력의 위엄의 이름이 아닙니까? 그런데 왜 새가족들이, 새신자들이, 불신자들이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내적 치유, 연예인, 가수들을 초청해서 그들의 마음을 열려고 하고 있습니까? 왜 그것이 필요할까요? 어쩌면 우리 마음속에 인본주의의 삶을 통해서 그렇게 해서라도 사람을 많이 모아 그들 중에 누구라도 예수 믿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이런 잔치를 할 것입니다. 물론 반은 옳은 것이죠. 그러나 반은 또 틀린 것입니다. 새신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온데간데 없다는 거예요. 인본주의 관점에서 이런 것 정도 해야 교회가 잘 되고 이런 프로그램 좀 도입해야 교회가 부흥하지 않느냐라는 이 생각 자체가 결국은 인본주의 생각이 아닙니까? 하나님을 기반한다면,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기반해서 이 믿음의 교회를 세워갈 수 있다면 여러분, 그것이 필요 없어도 분명 교회는 세워지는 것이 옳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는 교회, 하나님께서 붙잡고 계시는 교회, 세상에 가치관이 들어오지 않더라도 세상에서 추구하는 것들이 우리를 즐겁게 하는 것들이 교회 속에 들어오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이름만으로도 그 사람의 심령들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교회 속에서 일어나야 그것이 참된 교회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어느 순간 하나님은요, 인간의 눈치를 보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은 교회는요, 도태한 교회가 되어버렸습니다. 많은 이벤트들을 적용하지 않으면 그런 교회는요, 무언가 좀 죽어있는 교회처럼 그렇게 인식되고 말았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상한 심령으로 바벨탑을 쌓지 말라라고 성경에 기록해 놓았지만 성경의 진리와는 우리가 무관하게 지금도 열심히 인본주의, 기복신앙, 신비주의 바벨탑을 쌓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교회의 성공을 위해서라는 이름을 가지고 우리는 다양한 것들을 교회 속에 도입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여러분 옳다라고 믿으십니까?
그것이 반드시 교회가 해야 될 사명이라고 믿으십니까? 그렇지 않죠. 교회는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세워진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온전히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만으로 그들의 영혼을 바꿀 수 있다는 그런 신념을 가지고 교회가 세워질 때 교회가 능력이 있는 것이지, 말씀은 사라진 채 외형적인 프로그램만을 가지고 교회를 홍보하고 교회를 나타낸다면 사람들의 인식 속에 교회는요, 화려할지 모르겠지만 말씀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교회로 그렇게 세상 모습처럼 바뀌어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세상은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세상의 의미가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한 스님과 신부님의 대화입니다. 이것이 신문의 한 칼럼에 기록이 되어 있었는데요. 정우 스님은 부처와 예수 마호메트께서 세상에 오신 의미와 정신은 모두 같을 텐데 그를 따르는 분들이 서로의 아집과 편견 때문에 세상이 시끄러운 것 같다며 세 분이 한 시대에 존재하셨더라도 결코 다투거나 미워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때 박 신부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나보다 나은 인간다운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몸소 실현하시기 위해서였다고, 전쟁보다는 공존이 우리들의 화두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라고 화답을 했어요. 두 성직자는 내년에는 절과 성당에서 부처님과 예수님 말씀을 서로 나누도록 하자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절과 성당의 축복이 축복처럼 서서히 내렸다라고 이 칼럼은 마무리를 짓고 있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종교 대통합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종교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된 마음을 가지고 세상의 약자들을 돌아보며 그들의 종교적 아집을 버리고 공존하면서 함께 좋은 세상을 만들어가자. 너무나 좋은 이념이죠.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 이 신부와 스님에 대한은요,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요, 중요한 것은 그렇다면 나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런 세상을 바라보고 있느냐예요. 이런 뉴스를 볼 때마다, 이런 글을 읽을 때마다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이 모습에 동의하십니까? 저렇게 서로의 종교를 존중해주며 그 진리를 나눈다면 예수님께서 무엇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셔야 했겠습니까? 수많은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왜 죽음을 가지고서라도 이 신념과 가치의 믿음을 지켜야 했겠습니까? 지금도 진리의 교회는요, 온갖 이단이라는 소리를 들어가면서, 모욕의 소리를 들어가면서 그 본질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몸부림치고 있습니까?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그리고 스스로 합리하지도 마십시오.
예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신 것은 온 인류가 구원받는 것이 아닌 바로 오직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백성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택함 받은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스스로 저주를 받으시고 스스로 그 율법 안에 들어오셔서 그 율법을 완성하시는 하나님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상을 사랑하신 것이죠. 그냥 착한 마음으로 상대방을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라는 이와 같은 고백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종교의 열심으로 우리들의 성의를 보면 복준다라는 이와 같은 기복의 신앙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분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신 것은 바로 신명기의 그 언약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약속이 되어져서 우리 모두가 그 언약 가운데 들어올 때에 우리 모두가 그 구원의 은혜 속에 들어올 수 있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는 방식은요, 바로 오직 하나님의 택한 백성에게 조상도 모르는 만나를 먹이시며 우리를 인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먹여서 그 말씀 속에서 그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 언약의 백성들을 찾으셔서 그들을 하나님의 더 영원한 구원의 나라로 이끌기 위하여 우리를 만나로 먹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택한 하나님의 백성을 때로는 굶주리게 하시지 않습니까? 고난 가운데 몰아넣으시고 그 속에서 이 굶주림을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오직 그 성령의 말씀으로 우리의 굶주림을 회복할 수 있도록 그 굶주림의 밑바닥까지 내려놓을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택한 백성은요, 겸손하게 우리의 마음을 비우도록 하심이죠. 이 겸손은요, 세상에서 말하는 겸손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이 옳다라는 그 믿음 속에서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낮아지는 삶을 선택하는 이와 같은 모습을 우리를 통하여 얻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비진리의 율법이 가득한 세상의 교회에서 여러분, 주는 그런 빵이 아닌 바로 진리를 진리로 받아들이는 자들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진짜 말씀으로 살게 하시는 그 은혜를 우리 모두가 누릴 수 있도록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40년 동안 우리의 옷이 헤어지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광야의 40년 여정 속에 그들의 옷이 헤어지지 않았습니다. 이 말씀은 다시 말하면 우리의 영원한 구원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된다는 사실을 말씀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 광야의 척박한 땅에서도 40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동일하게 우리의 삶을 붙잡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천주교 불교에서 말하는 도덕적으로 착하게 사는 법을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영적 부분, 우리의 영혼에 대한 부분, 바로 이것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이 죄 문제가 해결되어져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영원한 그 은혜 앞에 설 수 있느냐라는 것이죠. 노아의 방주에서 구원받은 인원은 여러분 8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온 인류가 지음바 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갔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지 못하고 말씀 안에 들어오지 못할 때, 그 말씀을 인정하지 못했을 때에 세상의 심판이 임할 때 오직 8명의 노아의 가족만이 살아남은 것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약속의 땅에 들어간 1세대가 몇 명이에요? 2명밖에 없습니다. 40년을 하나님과 함께 동고동락하며 그 광야 여정 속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받지만 온전하게 말씀 앞에 들어가지 못했을 때에 출애굽에서 마지막 그 마침표 가나안 땅을 들어갈 수 있었던 출애굽 1세대는요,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 치료받은 소경 10명 가운데 돌아와 경배할 수 있었던 그 한 사람 사마리아인, 이방인 한 사람만이 말씀 앞에 섰을 때 그만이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500여 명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체험한 사람은 120명밖에 없었던 것이죠. 여러분, 무엇을 말씀합니까? 오늘 우리 속에 진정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기대하는 크리스마스의 예수님은 어떤 분으로 오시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요한복음 3장 17절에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정죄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를 통하여 세상이 구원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마음은 줄곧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 안에 들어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 앞에 세워져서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온전히 바꿔가기를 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육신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믿을 수 있다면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움직일 수 있는 것이죠. 그렇지 못하니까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진리를 진리로 보지 못하니 창세기가요, 그냥 지구과학의 교과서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진리를 진리로 깨닫지 못하니까 사사기는 아라비아 나이트처럼 신비로운 이야기로 들려지게 됩니다. 진리를 진리로 느끼지 못하니 사복음서는 그냥 도덕 교과서처럼 우리 속에 들리는 거예요. 세상에서 말하는 동일한 기준을 가지고 성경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기준을 가지고 성경도 동일한 기준으로 적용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16절과 17절의 말씀입니다. 네가 그처럼 미지근하여 차지도 아니하고 덥지도 아니하기 때문에 내가 너를 내 입에서 토해 내겠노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며 부유하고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다라고 하지만 너는 비참하고 가련하며 가난하고 눈멀고 헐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우리의 실상을 보라는 거예요. 우리의 현재 모습을 보라는 것입니다. 화려한 옷을 입고 있습니까? 좋은 집에 살고 있습니까? 남들보다 나은 삶을 사는 것처럼 보여지십니까? 그러나 그 속에 예수가 없으면 우리는 가난하고 헐벗은 사람처럼 여러분 비참한 인생을 사는 모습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영혼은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영혼은 철저하게 세상으로부터 버려지고 있는 모습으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뜨겁든지 차든지 바른 신앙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을 갈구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십니다. 그런 사랑을 받은 우리가 어떻게 여러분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 앞에 무엇을 드려야 되겠습니까? 이 성탄의 계절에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 앞에 우리 마음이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세워지기를 원하신다면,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신다면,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나를 위하여 죽으신 그 십자가의 은혜가 내 심령 가운데 고백되어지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온전함으로 드려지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다시금 이 크리스마스에 대한 의미를 달리해야 합니다. 무엇을 드릴까? 무엇으로 그 주님을 맞이할까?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교회를 섬기며 사랑할까? 우리 공동체를 믿음으로 세워가며 이 어려운 시대 속에 가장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을 만들어갈 수 있을까? 가장 성도다운 성도의 삶이 무엇인지를 세상 가운데 보여줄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통해서 우리는 믿음의 걸음들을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요, 자신을 버려서 세상을 살리기를 원하셨습니다. 자신이 희생되어져서 우리가 살기를 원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도 그 마음처럼 세상을 향한 마음을 가져야 되겠죠. 세상 사람과 동일한 관점으로 그냥 돈 몇 푼 쥐어주고 그렇게 우리의 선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그들 속에 참 복음의 신앙이 무엇이며 무엇이 우리의 영혼을 회복하고 우리를 이 죽음에서 생명으로 살릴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세상 속에 나아가는 것이 바른 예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신앙의 삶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남은 한 해의 시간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의 여정들을 되짚어 보시고 정말 하나님 앞에 나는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정말 이처럼 세상을 사랑하신 그 세상 가운데 속해 있는 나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죽으신 그 희생의 죽음이 헛된 죽음이 되지 않도록 내가 그렇게 철저하게 예수님 닮아가기를 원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고민하면서 이 남은 한 해 다시 한번 믿음으로 우리의 신앙을 세우고 우리의 주변을 돌아보고 우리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면서 아름답고 건강한 신앙의 걸음들을 걸어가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